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날짜 2026년 양력 1월 5일 월요일입니다.
네. 예.
이번 시간에도 선생님 전문 분야 준비했습니다.
보기 싫은 점, 국운?
맞습니다. 작년에 이제 미리 보는 국운을 봤었고, 오늘은 2026년 대한민국 국운 2탄 준비했습니다.
음, 음,
선생님께서 현재 연점으로 바라보셨을 때 올해 병오년에 우리나라의 국운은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음. 병오년이면 붉은 말이야.
맞아요.
불이 역동한다 그래. 불이 많이 움직인다 이거지. 그래서 저번에는 물, 불 같이 왔잖아.
맞아요.
응? 같이 왔단 말이야.
맞아요.
근데 올해는 불사건이 월등하지. 그 제일 안타까운 게 소방관들. 난 안타까워.
음,
그리고 국운점 얘기하려니까 제일 가슴 아픈 게 나라 경제가 문제야. 흔들리고 있어.
음, 음,
기반이 흔들리고 있고, 쉽게 말하자면 나라의 빚이 너무 많아.
맞아요.
빚이 너무 많고, 군인 특히 제일 많이 고생하는 게, 말없이 고생하는 게 소방관들, 그 다음에 군인들이야. 근데 군인, 나라의 정부에 돈이 없다 보니까 소방관들 그 장비 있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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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장비의 문제도 많다 그래.
맞아요. 저도 그거 들었어요. 그래서 소방관님들이 이제 개인 사비로 좀 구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응.
명품 같은 거 있죠. 오래된
응.
거는 이제 개인 장비로 또 구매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몰라, 나는 모르겠는데 국운점 딱 보려고 하니까 보기가 싫어.
그건 들었어요. 네, 예산이 부족해서.
솔직한 얘기도.
네, 네,
짜증이 나고, 여기서 육두문자가 막 나가.
음,
18개가 막 나가. 무슨 말인지 알죠?
음, 네,
어? 그리고 내가 이 말을 해봤자 계란 가지고 바위에 던지기야.
음,
소용없는 얘기지만 그래도 하는 게 뭐냐면, 불이 많이 역동하는 해이기 때문에 불사건이 많다 그래.
음,
그래서 이북에서도 총기 사건이 많아. 이북에서 전쟁 난다는 게 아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음,
이 얘기하면은 전쟁 난다고 막 오해를 하는데, 전쟁 난다는 게 아니라 이북에서 먹을 게 없으니까 그 38선 같은데, 예? 그런데 총기 사건, 38선 총기 사건, 그리고 건물에 건물 불사건이 많이 나. 바다 전에는 내가 뭐 기차 탈선한다, 배 사건 난다, 비행기 폭발한다 막 그랬잖아요. 근데 올해 역시 서쪽에서부터 건물 대형가
아, 그건 작년에 예언해 주셨어요. 네.
그 사건처럼 또 다시 대형 저 큰 건물 폭발 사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또 비행기 폭발,
아, 사고. 비행기 사고.
38선 총기 사건, 비행기 폭발. 뭐가 들어오냐면 우리나라 비행기가 아니라 외국 비행기가 납치당하는 거 있잖아.
아, 옛날에 그런 건가요? 그, 막, 일본에서 그, 막, 북한으로 간다고 막 한번 납치한 적이 있었거든요.
응, 응.
일본에서.
어, 그래요?
옛날에, 옛날에. 완전 옛날에.
어, 다른 나라 비행기 납치 사건.
전두환 때일 거예요, 아마.
아, 진짜 그 얘기하니까 이거,
맞죠? 전두환 때. 전두환 시대 때 아마 그 비행기 막 일본에서 납치했다가 한국에 아마 왔었을 거예요.
어, 어.
북한으로 간다고 했는데, 예,
다시 회항돼서 왔잖아.
네, 왔어요.
근데 난 내가 왜 이 얘기 생각냐는 얘기, 무슨, 왜 얘기하냐면, 저때 내가 무슨 사건 얘기하면서 비행기 사건 또 날 것이다 그랬잖아.
네,
또 났잖아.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가 납치 사건이 아니라 제3 다른 나라가 비행기 납치 사건이 들어와.
다른 나라. 네,
그 다음에 비행기 폭발 사건 그게 들어오고, 올해는 어쨌든 병원에는 불사건이 많아.
네.
그래서 프로판 가스 있지. 가스 조심. 특히 식당. 심지어 올해는 부부싸움 한다 해도 화가 많다 보니까 불 지르는 가정집 불사건이 많아. 불사건. 그래서 올해 병원에는 예를 들어서 소원 빌잖아. 기도할 자는 항상 물을 끼고 살아야 돼.
음,
그래서 나는 작년 한 몇 년 전부터 무조건 바닷가 쪽으로 많이 들어왔지만 올해 새해부터 병원년 새해부터 이렇게 그래서 바닥에 들어왔는지 몰라.
음,
그렇기 때문에 병원 구급점을 보려니까 붉은 말이 불이 역동하는 해이기 때문에 불사건이 많아. 많은데 뭐가 문제냐면 소방관이나 119 속해 있는 저기 있죠. 종사하시는 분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군 경찰 사건이 많아. 사망사건.
선생님께서 이제 국운 작년부터 계속 찍을 때 그걸 계속 조심하라고 했거든요.
응. 뭐
또라이들 많아질 거라고. 정신병자들.
맞아.
지금 요즘에도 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묻지마 살인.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이.
그거는 계속 있지.
네.
왜냐면 납치 사건이 묻지마 살인 막 계속 들어왔잖아.
네.
그거는 어쩔 수 없어.
살기 힘드니까. 근데 그게 내년까지 가는데 그거 내가 본 거라서 내가 말 안 하지만 제일 위험한 게 소방관, 119에 종사하신 분, 군경찰 사망사건이 많이 나는 해야. 그래서 나는 소방관들 장비, 정부의 나라에 돈이 없어도 소방관들 종사하신 분한테 기구 있잖아. 그것 좀 잘 해줬으면 좋겠고, 군 경찰관, 경찰관은 말고 군인들 나라 위해 고생하잖아.
음, 네.
그 사람도 왜 월급이 밀렸다는 소리가 나와요.
오늘인가 어젠가 보니 기사 보니까 그 밀렸었대요.
응.
밀렸다고 국방비 미지급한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이거 미지급하면 안 돼. 나라 위해서 고생하는 청년들인데, 그러니까 우리 저기 그 나라 준 돈 뭐지요 그게?
민생지원금?
응. 민생정책금 우리 줄 생각을 하지 말고 소방관들, 군인들, 예? 이 사람들한테 빨리빨리 장비 좋은 걸로 해주고, 경찰관들한테, 아니 군인들한테 월급 안 밀리고 제때제때 줬으면 좋겠다는 그 솔직한 바람이고, 또 지금 정부에 돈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 예? 돈이 없는데 민생지원금 왜 퍼주냐고.
음,
민생지원금 퍼주게 되면 그때 당시는 바짝해. 그 돈 쓰기 위해서.
그쵸.
저번에 민생지원금 돈 나왔을 때 내가 분명히 얘기했을 거야. 이 민생지원금 나오면 그때는 경제가 돌아간다.
음,
쓰기 바빠서. 하지만 다 쓰고 나면 다시 올섭 된다. 내가 분명히 그랬어. <clears throat> 그리고 젊은 사람들한테 우리 지금 연세 많으신 분이 많이 사는 세상 됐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연세 드신 분들은 일거리가 없으니까 그 돈 받으면 좋지. 받지만은 국고에 돈이 없다 보면 그 세금을 누가 내?
음,
자식들이 내야 되잖아.
음,
그게 제일 안타까운 형국이야.
음.
그래서 나는 민생지원금 또 준다는 소리가 나와요.
<laughs> 진짜요?
응? 응. 또 준다, 뭐 지방자치제에서 뭐 어느 지방은 얼마 주고 어느 지방은 얼마 주고 막 그렇게 떠드는데, 이런 민생지원금 주지 마시고 소방관들한테, 119에 종사하신 분한테 장비 좋은 걸로, 특히 2026년도에 불사건이 많으니까 소방관들 희생하신 분이 많을 것 같아.
음,
그 최고 좋은 장비를 구입해 좋겠고, 그 다음에 경찰관, 저기 경찰 군인들, 예?
군인들 월급 안 나라에서 고생하니까 월급 안 밀리고 그냥 제때제때 줬으면 하는 마음이고.
지금 기사 찾아보니까 지금 한 1. 작년 국방비가 미지급된 게 1.3조인가 1.8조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네. 작년
그러면 그게 국방지원금이 월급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1.8조.
와, 그 많이 밀렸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지금 뉴스에서 보도한 거는 1.3조 아니면 1.8조인데 이제 어떻게 이제 10 몇 조를 이제 민생지원금을 풀었는데 왜 국방비 미지급하냐 <laughs> 이런 거죠.
응.
예, 예, 약간 이런 거죠.
아,
지금 찾아보니까 그렇네.
그래요?
예.
그러니까 민생지원금은 중단하고, 전 솔직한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네.
소방관 분들한테 최고 좋은 장비 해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군인들한테
음.
월급 제때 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저는 이재명 씨 대통령, 저 일진도 아니고 국진도 아니고 이진도 아닙니다.
네.
저 순수한 나라 위해 걱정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무당의 한 소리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 제가 이 얘기하면은 이 보살, 이 할머니, 나 할머니 아니거든? 이 할머니, 이 여자, 옛날에 윤석열 지지하던 사람 뭐 어쩌고 막 떠드는데, 사람은 누구나 이 사람 저 사람 지지하고 좋아할 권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일진도 아니고 이진도 아니고 국진도 아니고 오로지 대한민국 국태민안 조선나라 대한민국 한 사람으로서 나라 경제 생각해서 한마디 하는 건데, 이재명 대통령님 진짜 내년에는 불사건이 너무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민생연금 퍼주지 마시고 그 돈 있으면 우리 소방관들, 우리 나라에 고생하는 군인들 월급 제때 주시고 소방관들 최고의 장비를 준비해줘서 사망사건 그런 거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리고 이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스스로가 불조심해야 돼. 특히 내년에는 가게나 영업하면 가정집이나 가스 조심 항상 하시고, 특히 올여름 많이 뜨거우니까 차에다가 라이터 절대 놓지 마세요.
음.
차에다가. 왜냐면 차에다가 라이터 놔가지고 차에서 폭발 사건도 보여. 지금 불사건 얘기하니까.
음.
그러니까 차에다가 절대 라이터 놓지 마시고, 내 스스로 가정집은 내 스스로 불조심하는 분이 없어. 그러니까 전기 단열 조심하시고, 특히 올해는 많이 더우니까 에어컨 장비하실 분들은 봄에 딸리니까 에어컨도 빨리빨리 준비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얘기지만 병오년은 붉은 말, 불이 역동하는 해이니까 더위 조심하시고, 또 소방관 아저씨들한테 좋은 장비 해줬으면 좋겠고, 또 군인도 월급 국방비 안 밀리고 제때제 줬으면 좋겠고, 또 개인적으로는 식당들 가정집이나 개인집이나 스스로 가스 조심하시고, 차에다가는 절대 라이터 두지 마시고 서로서로 불사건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행복하세요.